무장공비와 나무꾼 형제. 68년 1월 17일 개성을 출발한 북한 무장공비 31명은 국군 복장을 하고 기관총과 수류탄으로 무장을 했다. 동무들의 임무는 청와대와 미 대사관을 쳐들어가서 요인들을 암살하고 교도소를 공격해서 죄수들을 석방하는 거라오. 알겠습니다. 그날 밤 휴전선의 철조망을 뚫고 남쪽으로 잠입한 공비들은 1월 18일 새벽 임진강 앞에 도착했고 파주 법원리의 야산까지 도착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낮 동안 휴식을 취하기로 하면서 5명이 교대로 경계를 서고 있었다. 공비들은 캄캄한 밤에만 활동하고 낮에는 야산에 숨어 지냈다는. 그런데 오후 4시 무렵 인근에 살고 있던 나무꾼 우씨 사형제가 산에 나무를 하러 왔다가 그만 경계를 서고 있던 공비들과 마주치고 말았다. 훗날 우씨 형제들의 증언이다. 공비들은 국군 군복을 입고 있었지만 농구화를 신고 있었고 총은 개머리판을 접을 수 있는 AK 소총이었다. 때문에 한눈에 공비라는 것을 알았지만 도망가기엔 너무 때가 늦었다. 우씨 형제를 본 공비들은 애써 태연한 척 불러세웠다. 수고들 합매다. 담배 좀 피우시겠소? 네? 그러더니 별안간 기관총으로 위협했다. 너 우리가 어떤 사람들 같아? 군인 같은데요? 우린 혁명당이야. 점점점점점점. 너 쌀밥 1년에 얼마나 먹어봤어? 밥은 하루에 3번 먹잖아요. 그러자 공비들은 표정이 일그러졌다. 저것들 날래 죽이라오.
겨울인데 땅이 얼어서 시체 처리하는 거 너무 번거롭지 않겠니? 그렇다고 그냥 살려보내자고? 신고하면 어쩌려고 그래? 무산계급인데 설마 신고하겠나? 다수결로 결정해. 죽이는 거 찬성하면 손들어. 이때 죽이지 말자는 쪽이 더 우세했고. 칫, 운 좋은 줄 알라우. 대신 우씨 형제들은 4시간 동안 붙들려 공비들의 말상대가 되어줘야만 했다. 점점점점점점. 공비들은 밤이 어두워져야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전에 형제들을 풀어줄 수 없었던 것이다. 동무들은 우리와 얘기 좀 하다 가라오. 이때부터 공비들은 형제들이 신고하지 않도록 먹을 것을 나눠주는가 하면 북한의 발전상을 얘기해주는 등 갖은 포섭을 다했다. 심지어 손목시계를 선물로 주기까지 했다. 오늘 우리 때문에 나무를 못했으니 이거라도 팔아서 학비에 보태쓰라오. 그리고 밤 8시가 되어 어둠이 완전히 내려앉은 뒤에야 우씨 형제들은 겨우 풀려날 수 있었다. 동무들은 우리가 살려주겠어. 대신 신고하면 너희 가족들은 모두 몰살당할 줄 알아? 네. 그렇게 풀려난 우씨 형제들은 빈지게를 지고 돌아오는 길이 자꾸만 꺼림칙했고 혹시 뒤에서 쏘지나 않을까 정말 겁이 났죠. 한참 걸어오다가 흘낏 뒤를 돌아보니 깜깜한 데서 뭔가 움직임이 느껴졌어요. 이동 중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결국 나무꾼 형제는 용기를 내어 밤 9시경 인근 파출소로 달려가 신고를 했다. 경찰 아저씨들, 무장공비들이 나타났어요.